사업의 개요 보시면 2010년 10월에 설립되어서 애니메이션 제작 및 기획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는 기업이에요. 주요 제품 및 서비스 현황 보시면은 총괄 제작 이런 것들 수출 부분이 여기 어느 정도 좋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곱하기 4를 한다라고 하면은 전년 대비해 가지고 대략적으로 한 40% 이상의 감소를 보일 거라고 대략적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그만큼 애니메이션 쪽으로도 어떻게 보면은 경쟁력은 낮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죠? 자, 주가 오른 이유를 봤더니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모으면서 국내 애니메이션 주가가 오름세다. 이상한 쪽으로 투자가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죠? 여기 보시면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케데헌은 소니 픽처스 애니메이션이 제작한 넷플릭스 오리지널 미국 애니메이션 영화다. 미국 스튜디오 미르는 제작에 참여를 하지 않았으나 라고 되어 있잖아요. 참여를 하지 않았는데 얼떨결에 그냥 테마 탄 거예요. 그래서 세계적인 인기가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되어 있는데, 스튜디오 미러가 앞으로 케데헌처럼 어떠한 영상을 만들 가능성도 있긴 하겠지만 지금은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걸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